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쿠간 배틀플래닛 네, 루피세온 디럭스입니다. 네, 이거는 네, 윈튼이 쓰는 바쿠간이죠. 늑대 인간형 바쿠간이라 돼 있고요. 챌린지 레벨은 오입니다. 네, 변형이 어렵다는 뜻이죠. 뒷모습을 보면 구성품과 놀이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주의, 주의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디럭스 오늘 처음 뜯어보는 건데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카드, 음, 설명서 두 장이 있고요. 네, 이렇게 구성품을 다 한번 꺼내봤는데 일단 디럭스는 카드가 두 개입니다. 하나 어빌리티 카드고 하나 캐릭터 카드입니다. 일단 어빌리티 카드는 쉘 쉴드 네, 있고요. 그리고 루피세온 캐릭터 카드입니다. 한 오백이고 그나마 네, 디럭스가 가장 이 카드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플레인 버전들은 좀 다 별로였는데, 아, 별로는 아니고 <laughs> 좀 그랬는데 어, 이거는 멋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는 스페셜 바쿠코어고 쉴드입니다. 마이너스 이백이고 플러스 이백. 그리고 설명서를 보시면 설명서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아닌가요? 여기 특성들이 적혀있고, 네, 또 새로운 게 출시된다고 하네요. 히드라노이드 웨범 디엑스. 이 웨범 이건 좀 멋있는데요. 이건 좀 멋있는 것 같고, 뒤에는 네, 변형 방법 있고, 여기는 뭐 비전서 해가지고 있습니다. 설명서는 지우고, 네, 일단 이 루피세온의 외관을 보시면 어, 멋있죠? 네, 손톱도 이렇게 울버린처럼 촉촉촉 이렇게 있고, 얼굴도 완전 네, 늑대 잘 표현해둔 것 같습니다. 팔도, 뒷모습은 네, 뒷모습은 별로 멋있지 않네요. 파워 레벨이 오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볼 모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네, 한번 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은 다리를 뒤로 밀어줍니다. 그리고 발을 접어주시고 꼬리를, 꼬리인가요? 네, 이거 내려주시고, 그리고 머리를 잡고 상반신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팔을, 팔을, 아, 고 팔도 넣어주시면 볼 모드가 됩니다. 이게 확실히, 예, 챌린지 오라서, 변형 레벨이 오라서 좀 어렵네요. 그리고 이 루피세온은 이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위에 다섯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좀 삐죽삐죽 뭐가 좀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디럭스는 다 그렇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슛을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변신을 살펴봤는데, 오, 이게, 네, 디럭스가 왜 더 비싼지 알 것 같아요. 디럭스가, 예, 그냥 일반보다 더 비싸잖아요. 이렇게, 예, 확실히 변신도 멋있게 변신되는 것 같고, 형태도 멋있고, 어, 진짜 멋있습니다. 칠 때 그리고 이렇게 약간 좀 공 튕기면서 그렇게 되는데, 어, 진짜 멋있네요. 어, 뭐 변형 방법도, 예, 이제 디럭스다 보니까 좀 더 어렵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퀄리티도 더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끼가 잘 안 되네요. 얼굴도, 네, 좀 뿔도 이렇게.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